폼은 순간이지만 클래스는 영원하다.
랜덤 타워 디펜스를 시작합니다.
아시죠, 여러분들? <laughs> 아시죠? 응. 제가 왜 그런 말이 나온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죠. 갑시다. 일단 처음에 터렛을 지어주고 두 개를 짓고 게이트웨이 부대 지정하면서 3, 4번 누르고 절벽을 들어가가지고 목숨을 깎아주면서 시작하는 거예요. 좋아요. 그리고 히드라, vulture, 뮤탈, dragoon 나왔으니까 겁나게 좋네. 1단계 게임미션 바로 1라운드에 먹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et's go. 갑시다. 6명 방이기 때문에 고장이 아주 심할 거야. 고장이 어마어마하게 심할 거라서 고통 예상해보고요. 업글을 좀 과도하게 많이 줘야 할 필요도 있겠어. 중후반에. 아이고, 갈색님 타워 짓는 위치가 아주 그냥 환상적입니다. 그렇게 지으면 안 되죠. 6개월 만에 한다 그랬는데 이 6개월 만에 한다고 해서 이 타워를 센터에 지으면 안 된다. 아니, 센터 말고 다른 데 지으면 안 된다. 그거를 까먹을 리는 없거든. <laughs> 그냥 6개월 전부터 못하던 사람이네. 응? 하지만 잡았으니까 문제없고. Good good. 좋았어요. No. 쿨 벌지 마세요. 6명 방은 알아서 뭐야, 이 주황색깔 죽었어요. 잠수였나? 못 봤다. 어떻게 죽는지. 6명 방은 쿨 타임 벌려고 안 해도 알아서 벌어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다들 잡는 속도가 다르니까.
여기는 캐리건.
일단은 뭐 저 같은 경우에는 미션 같은 경우에는 뭐 외우려고 안 해도 다 외워버린 상태이기 때문에 기억을 안 하고 싶어도 다 기억이 나고요. <laughs> 랜타디를 거의 몇만 판을 했으니까.
말씀하십시오, 사령.
이제는
광전사와 혈 준비되었는가?
마린 나오면은 편식인가? 마린 나오면 편식이네.
내게 맞서 달릴 준비를 해라.
오케이, 편식해주고요. 이제 매직 편식도 올라가고 쭉쭉 합칠 수 있는 거 다 합치고, 빨간 색깔 자리 업적은 매직 defiler 모으기. 아래쪽에다 합쳐야지 저걸 잡을 수 있겠는데 잡아주시고 레이스 합치고 울트라 합치고.
제가 인게임 채팅창 거의 못 보다시피 합니다. 인게임 채팅창은 왼쪽에 있고 제 방송 채팅창이 오른쪽에 있어서 시야가 오른쪽으로 쏠려 있어요. 제 시야가 오른쪽으로 쏠려 있어가지고 왼쪽이 안 보여요. 여기가 그러니까 저의 사각지대예요. 사각지대. 잘 안 보여 왼쪽이. 인게임 채팅창 못 본다고 뭐라 하셔도 <laughs> 해결이 안 돼요. 해결이 안 됩니다. 보고 탱크 2개. 일단은 남자 고스트 나오면 근황부여 되고, 매직도 지금 되게 다양하게 잘 나와주고 있으니까 좋고, 스카우트 합치고, 레어 파이어벳 위치가 좀 별로네. 레어 파이어벳 같은 경우도 2단계 개미션에 시너지가 들어가는 편이라가지고 센터에 있으면 2단계 개미션 나름 빨리 먹을 수 있어요. 물론 파이어벳 한 마리만 가지고는 안 되지. 그리고 본능적으로 브금을 껐기 때문에 브금을 다시 켜주고요. 자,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진행되고 있나. 연조 같은 경우에는 근황구역까지 돼가지고 지금 아비터까지 올라갔고, 보라색깔 편식도 안 됐죠. 갈색도 편식 안 됐고, 1단계 개미션 아직 쿨 타임. 이번 라운드 끝나면 1단계 개미션 쿨 타임 돌아오겠는데? 아칸 나왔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여섯 종류, 일곱 종류. 매직 남자 고스트 나오면 근황구역하고
달릴 준비를 하면.
매직 편식 동시에 됩니다. 동시에 되면은 이게 돈 쓰기가 조금 빡세거든요. 바로바로 써줘야 해. 이 버전에서 아카는 그냥 바로 합칩니다. 파이어벳도 합치죠. Dragoon 두 마리니까 2단계 개미션 먹을 수 있겠네요. 벙커 조금만 짓고 2단계 개미션 누르고 10업. 이게 2단계 개미션이 그렇게 딱딱하지 않기 때문에 사이드 dragoon 두 마리지만 10업이면 충분히 먹을 수 있을 거예요. 벌써 여기다가 합치고, 여기에 이제 파이어벳도 있고 마무리 해주시고요.
전투 준비 완료.
시민을 아낄 수 있다는 게 지금 어떻게 보면 장점일 거고,
준비가 끝났다.
브금이 왜 안 나와?
어떻게들 지내세요?
어허.
2단계 개미션을 먹고 있기 때문에 시민을 조금 아낄 수 있다. 이게 조금 장점이고, 탱크 같은 경우에는 스타쉽 트루퍼스 인디펜던스 데이 공통재료이기 때문에 잠깐 남겨놓고요. 아칸도 인디를 생각해가지고 좀 남겨놓도록 할게요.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준비가 끝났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갑니다.
도움이 필요한가? 공격을 시작하자.
못 잡겠는데 이거? 잡았네. Good. AR님 어서오세요.
레그나소 달릴 준비를 하면
이게 지금 합체가 잘 안되고 있거든요.
전투 준비 완료.
Defiler 두 마리 나왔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lair가 다섯 개니까 unlucky seven 하고 나서 합치는 걸로 하고, 13라운드가 조금 빡셀 수도 있는데 고장을 염두해야 되거든요. 항상 여기는 항상 고장을 염두하면서 플레이해야 되기 때문에 13라운드 지금 대비가 되어 있는지 다시 한번 검토를 할 필요가 있어요. Dragoon이 10억짜리 두 마리, 이걸로 막을 수 있나?
방전사와 혈투 준비되었는가?
2단계 개미션 쿨 타임이 돌아올 게 조금 타이밍이 됐었기 때문에 연타를 해가지고 2단계 개미션 한 번 더 먹어주고요. 이거 다음에 13웨이브 끝날 때쯤 1단계 개미션 쿨 타임 돌아올 거야. 이 쿨 타임 정보 같은 경우에는 어디에 보이는 게 아니라 제 그 배꼽 시계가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전투 준비.
느낌. 거룩하기도 하고. 좋고. 틀렸네. 아, 렉 너무 심한데? 뭐 하고 있는 거야? 윈도우 업데이트 하고 있나? 자동 업데이트 하면서 컴퓨터 꺼지면은 디스 진짜, 진짜 걸리니까 그냥 빨리 나가요. <laughs>
공격을 시작하자.
아니, 렉 심한데? 그냥 나가.
전투 준비 완료.
시청자분들이 착해가지고 내가 나가라고 안 하면은 그냥 가만히 참고 하거든. 레이스 합쳐주고 14라운드는 안전할 것 같아. Lair 하나만 더 뜨면 unlucky seven이라 가지고 할만한데 바로 내보내버리고요.
공격을 시작하자.
14라운드 일단 4명 광이기 때문에 고장의 염려는 조금 줄어들겠어. 좋았어.
유산이 없는 버전이기 때문에 파랑이 나가도 뭐 딱히 페널티는 없고요. 15라운드 시작하기 전에 unlucky seven 하지 못하면 defiler 합쳐야 될지도 모르거든요.
달릴 준비를
지금 라인이 불안하기 때문에 15라운드 막기가 좀 힘들거든요. 드론 나오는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15라운드가 좀 빡세기 때문이죠. 여자 ghost 바로 합쳐서 unlucky seven 해주고 Arbiter 좋고 Defiler 합쳐가지고 좋은 기회 나오면 좋고 nice. Hydra가 매우 좋습니다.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이지. 이것도 합치고 Wraith 두 개 합치고 Reaver nice good. Reaver 같은 경우에는 라인이 막아지고 있는 이 상황에는 안 팔아도 되는데 파는 것도 괜찮아요.
광전사와의 혈투 준비되었는가?
팔면은 이제 바로 snowball이 굴러가니까 그 순간. 일단은 시민도 모으고 Reaver도 모으고 다 모아볼까? 악착같이 모으다가 이거 약간 죽쓰는 경우가 있는데 Reaver 정도는 팔까? Reaver는 그래 팔자. Reaver는 팔고 이거 가지고 snowball을 그냥 굴리는 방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Reaver를 팔면은 파는 즉시 400원 이득. 게이득. 그리고 지금 이제 Defiler도 4마리가 있으니까 Reaver 팔고 타워 지어서 자리 협적 빨리 해줄 수 있겠고요. 빨리 나와라 Defiler야.
준비가 끝났다.
디파 5개 nice good.
준비가 끝났다.
이 공중 매직은 합치지 않아요. 나중에 주작 업적이라는 걸 해야 되기 때문이지.
좋았어.
여기다 합쳐주고. 아, Marine 나왔네. Unique 중에서 marine이 제일 안 좋습니다. Nice. Defiler 하나만 더 나오면은 자리 업적 성공. 게이득 슈퍼 게이득. Arbiter 두 개는 굉장히 소중한 타워이긴 하지만 그냥 합치고요. 어우, 좋아요. 잘 떴어. 시민을 그냥 돈으로 들어가가지고 자리 업적을 빨리 땡기는 방법도 있겠는데 그렇게 해봤자 어차피 unique가 지금 뭐 스타심이나 인디에 관련된 unique가 안 떠있는 상황이라서 굳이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될 것 같고, Dragoon 정도도 합치는 것도 괜찮아.
달릴 준비를
어우, 야, 점들어 되겠는데 이거? 남자 ghost 합쳐주고 자리 업적 하나만 빨리 나와줘라. 빨리 합치게. 굉장히 smooth하거든요 이번 판.
공격을 시작하자.
Nice.
광전사와의 혈투 준비되었는가?
지금 2단계 눌렀다가 죽을 수도 있으니까 아끼고, 지금 Reaver는, 이 Reaver는 팔지 않고 냅두는 게 좋아요. 왜냐면 자리 업적이 곧 될 거기 때문이지. 그러면은 자리 업적이 되면은 발키리 해가지고 Independence Day를 먼저 한 다음에 그 다음에 Starship Troopers에 필요한 시민 하나 또 받아가지고 Guardian 뽑아주고, Guardian 뽑아가지고 발키리랑 같이 합쳐가지고 그 주작 업적 해주면서 rare 시민 좀 많이 받아주고, 그렇게 하면 clear가 웬만하면 나오겠죠?
탱크랑 defiler랑 아칸이랑 다 모아놓고 있기 때문에 normal만 나오면은 지금 자리 업적하고서 starship 인디 다 할 수 있어요. mutalisk랑 normal dragoon만 나오면 되겠네. 오케이, good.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진행되고 있나? 어허. 어허. 저는 지금 히드라 두 마리라 가지고 히드라에 업글 주면 라인 21라운드 이후에도 다 막아줄 거예요. 히드라에 full up 합시다 그냥. 히드라가 굉장히 세거든요. full up 할 만한 가치가 있어. vulture가 지금 3마리지. 합치고. 아하.
준비됐습니다.
까비까비 할 수 있는 게 없네. 시민을 하나를 쓰자. 아니야, 이거 안 쓰고 만약에 하면은 지금 쓰자. 시민 하나를 돈으로 들어가고요.
레그나소 달릴 준비를 하라.
defiler 한번 뽑아보고 울트라는 합치고.
강해지는 기분이야.
나이스. 강해지는 기분 오지게 들어주고요. 3개 합치고요. 이러면 이제 발키리 뽑아가지고 rare dragoon 들어가고 노멀 다 있네. 발키리 뽑아서 rare dragoon 들어가면은 바로 인디. 근데 인디를 먼저 할 게 아니라 주작업적을 먼저 했었어야 되는데 아비터가 없거든요. 아, 이거 근데 어쩔 수가 없어. 이렇게 해야 돼. 어차피 없었기 때문이지. 가디언이나 발키리 둘 중에 하나가. 그러면 이제 리버를 팔아야 된다. 약간 그런 마인드로 들어가는 거예요. 아칸이 두 마리니까 합쳐서 아비타 한번 뽑아보고요. 안 나오면 어쩔 수 없고.
광전사와 혈투 준비되었는가?
스카우트 3개 아닌가? 3개일 텐데. 그렇지. 골리앗 필요 없고 templar overlord 각이 좀 나오거든요 지금. defiler가 3개일 텐데 3개 맞고 레이스 3개니까 합치고 아칸 2개.
도움이 필요한가?
Lord of Dice.
리버를 그냥 팔아가지고 지금 overlord를 좀 봅시다.
Lord of Dice. Lord of Dice.
갑시다. 지금 히드라 2마리에다가 아칸 2마리 업글을 20업 29업 나눠줬는데 이 정도면 overlord 충분히 잡아요. 히드라가 졸라게 세기 때문이지. dragoon은 합치고 탱크도 3개니까 합치고 아비터 나왔죠? 이러면은 공중유닛이 모으기 노멀 스카우트 있고 노멀 레이스 공중 다 있고 뮤탈 있으니까 rare 중에서는 필요가 없고 가디언 들어가면은 주작업적이랑 starship 같이 될 겁니다.
그게 먹을 게 말씀이 아니에요.
비선실세까지 트리플 게이드.
달릴 준비를 하는.
그러면은 이제 합칠 만한 거는 다 합치고 플레이하면 되겠어요. 이제 업적 할 만한 건 다 했거든요. 할 만한 업적 다 했고 자, Dragoon도 합치고 저글링 2층까지 공짜로 먹어주고요. 미쳤다. 파펫도 합치고 리버가 공짜로 나와주고 게이득이고 슈퍼 초이득. 그러면은 지금은 약간 좀 스노우볼을 좀 굴리는 방향으로 가기 위해서 리버도 팔지 않고 시민도 아껴놓고 나중에 뭐 여차하면 5 리버를 하거나 점드라를 같이 먹으면서 그렇게 플레이하면 될 것 같고, 이번 판은 뭐 거의 100% 클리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6명이 다 살아남아 있어가지고 지금 제가 고장이 난다고 해도 깰 수 있는 그런 상태.
준비가 끝났다.
아주 좋은 상태예요.
전투 준비 완료.
레이스 같은 경우에는 에픽 업적의 재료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남겨놓도록 하고요.
광전사와 혈투는 준비되었는가?
터렛을 계속 지어서
준비가 끝났다. 아둔 토리다스.
레이스 3마리죠? Nice good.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번 전에 에픽 업적은 레이스 3개, 촉수 이거 lair ghost 3개, 그리고 리버 3개 거든요? 맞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맞지? 아, 갑자기 헷갈린다.
대군주를 맞이하라.
어떻게들 지내세요? 뭐죠? 어떻게들 지내세요? 안녕하세요. 알았어요. 어떻게들 지내세요?
M신공 안되나 이거? <laughs> 여차해가지고 뭐 히드라가 한 마리가 더 나와주면 좋고요. 점 들어가야 되니까.
생각을 읽은 것 같다.
고스트도 합치고
공격을 시작하자.
발키리는 이제 의미가 없기 때문에 합칩니다. 야마토 나오네요.
레그나솔 달릴 준비를 해라.
진화론 오지고. 언제나 변치 않는 진화론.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실망시키질 않지. 히드라 있으니까 돼요. 아, 죽겠는데 지금 누르면? 히드라 없으면 안 되는데 히드라 있으니까 되지. 아, 죽었다. 이거 시간 끝났는데 누르면 어떡해. 보고 그냥 메시지 보자마자 그냥 해야지.
도움이 필요한데.
죽었죠?
전 준비됐습니다.
어떻게 잘하면 잡을 수도 있겠다? 는 못 잡죠? Dark Templar 센터에 합쳐주고 Defiler
확 불질러버릴까요? 전투 준비 완료.
파이어벳이 여기 있네. 오케이.
광전사와의 혈투는 준비되었는가?
Arbiter 같은 경우에는 비선실, 아니 뭐야, 디스트릭트 9 할 수 있긴 한데 여자 고스트 모으는 것도 좀 빡세고 하니까 그냥 합치도록 할게요. D9은 안 해도 충분히 깰 수 있는 그런 상황이야. 아주 좋아요.
전투 준비 완료.
Devourer도 이제 의미가 없고 필요 없고, 좋아요. 오리버를 그냥 지금 해버릴까?
이렇게 하자. 일단 에픽 업적을 하고요.
안녕하세요. 예. 명령을 내리시죠. 거긴 못 치겠는데요.
깼어, 깼어. 나 빼고 다 깼어. 나 빼고 다.
에픽을 봅시다.
내가 나왔으니 게임 끝?
점드라까지 먹어주고요.
대군주를 맞이하라.
어쨌든 에픽이 수리검이 나왔으니까 수리검의 업글, 야마토의 업글 주고,
레그나스 달릴 준비를 하라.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준비가 끝났다. 전투 준비 완료.
렌탈이 rezero 하드 버전입니다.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아직 신버전이 안 나왔어요. 오리버를 할까 지금?
공격을 시작하자. 좋았어. 나도 화리다.
질러버릴까요?
광전사와의 혈투가 준비되었는가?
<clears throat> 시민은 이제 1000킬 때 두 마리 더 받는 거 말고는 없고, 지금 시민은 일단 두 개만 써볼까? 아비터랑 레이스.
안녕하세요. 어떻게들 지내세요? 뭐죠? 껌이지. 준비 완료.
공격을 시작하자.
마린 합치고
내가 나왔으니 게임 끝?
공격을 시작하자.
내가 나왔으니 게임 끝?
열. 이거는 좀 아쉬운 게 핵타워나 거인타워가 나오길 바랬는데, 왜냐면은 두 번째 에픽 업적을 할 수 있으니까. 좀 아쉽네요. 에픽 업적 하나 더 먹으면은 좀 개꿀인데. 그러면 일단은 이렇게 된 거 그냥 일단
대군주를 맞이하라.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거는 이제 lair 4개 만들어 놓고 정리하는 거, 그게 가장 효율적이거든요.
제 관심을 끄셨군요.
히드라 합치라고? 이거 어클 많이 해놔가지고 지금 합치면 죽을 수도 있어요. 히드라가 라인을 되게 잘 막아주고 있습니다. 제가 오히려 그 히드라를 남기고 <clears throat> 아칸을 합쳤잖아요. 그만큼 히드라가 좋아요. 라인을 막는 데에도 히드라가 엄청 좋아요. 이 버전은 그래요.
도움이 필요하다.
보고드립니다.
지금 lair가 이제 하나, 둘, 세 개가 되었고, 아니 아비터 레이스 합쳤는데 아비터 레이스 나오네. <laughs> 실화냐?
광전사와의 혈투 달릴 준비를 하는가?
확 불질러 버릴까요?
팝에 없네. Lair 하나만 더 만들어 봅시다.
도움이 필요한가?
안 겹치네. 두 개 더 만듭시다. 오리버를 할까 지금? Arbiter컬 이걸로 안 돼요.
공격을 시작하자.
저글링에 핵타워가 나왔네.
Nuclear launch detected.
매직 아칸이랑 탱크랑 아무것도 없네. 스카우트도 없고. 하나 둘 셋 넷. Lair 하나 더 짓고 그냥 정리하자.
대군주를 맞이하라.
수리검 36업 3마리에다가 29업짜리 히드라 시민 4개 있으니까 일단 lair 쪽으로 다 넣어놓고, 리버도 합칠 수가 있긴 한데 지금은 뭐 굳이. 아, 또 이거 피통 보는 거 또 사라졌네.
광전사와 혈 달릴 준비되었는가?
지금 버그 걸려가지고 체력바가 사라졌거든요. 이거 복구하는 법을 몰라가지고. 오케이, good. Lair가 하나 둘 셋 네 개 있고 다 팔고
Lord of Dice.
노멀 하나만 더 짓고 정리하자.
도움이 필요한가?
파벳 고스트 디바 레이스
뭐죠? 어떻게들 지내세요? 껌이지. 예.
Nuclear launch detected.
2핵
Nuclear launch detected.
3핵
난 훌륭한
뜨거운 맛을 보게 될 거야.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내가 바로 칼날 여왕이다.
오리버.
도움이 필요한가?
뜨거운 맛을 보게 될 거야.
오, 최고야.
이대로라면 승리할 수 있어.
오, 최고야.
<clears throat> 딱히 들어갈 게 없네요. 아무거나 들어가자.
어떻게들 지내세요?
예쁘게.
어머, 얘, 너 정말 크고 아름답다.
Lord of Dice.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업을 좀 나눠주면 될 것 같습니다.
맞이하라.
피가 안 보여가지고 상당히 불안하죠?
내가 달릴 준비를
지금 피가 얼마나 달 뿐인지 모르겠어요. 2단계 기미션 누르면 수리검의 공격이 끊기기 때문에 하면 안 되고. 아, 딸피네.
당신은 승리하였습니다.
자, 연두 같은 경우에는 121 아비터, 121업의 아비터, 뭐 여기 지나갈 때 아비터를 몇 마리 팔았겠죠? 오케이, 지금
준비가 끝났다.
참 쉽죠?